파크 골프 공을 직- 생산합니다.
어허, 어허.
직접 국산 공입니다. 완벽한 공이라고 지금 자부하고 있거든요.
이 안에 밸런스 잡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 볼 밸런스가 저희들 특허를 내놨습니다.
제가 이 볼 밸런스 테스트가 어, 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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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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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밸런스 맞네.
예, 예. 어이구. 아, 아, 그런 방법이 있습니까?
아, 여기 밸런스 딱 맞잖아요. 아, 요 요래 요래 하면 밸런스.
아,
아, 예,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여기가 지금 아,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예, 예.
예.
텔레비전에서 많이 봤습니다.
아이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아, 피닉스 골프 대표님 되십니까?
예, 예, 아이고, 뭐, 여러 번 내가 보고, 아이고, 뭐, 멋지다 생각했는데.
아, 반갑습니다. 예. 아니 저기 어디고? 아, TV에서 보셨습니까?
아이고, 여러 번 봤죠.
아, TV에서 보는 게 아니- 아, 그게 지금 중요한 거 갤럭시 포크 그 유튜브를 보셨는가 모르겠네.
근데 팬이다, 가있긴. 예. 예, 예. 아, 그것도 봤습니다. 예, 예.
봤어요. 어머니하고.
예, 예.
아, 이거 시작하려고 하네.
예, 예, 봤어요.
이야, 역시.
예.
아니, 근데 댓글을 다셔야죠.
댓글을요.
댓글 밑에 잘 보고 있습니다.
어, 아, 아.
캐야 어머니가 열심히 또 거기서 대댓글 달고 하는데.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하여튼 보셨구나.
예.
아, 하여튼 반갑습니다.
예, 다 봤습니다. 예, 예.
여기에 안 그래도 이 대표님께서 어머니 이제 이 채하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래 정말 아 이건 뭐 최고다.
예, 예. 예.
피닉스 파크.
예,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판매원이 한국 파크 골프네 그죠?
예, 맞습니다. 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들어가시죠.
예.
예. 들어가시죠.
아 잠깐만 한국 포장산업 아 포장업을 또 먼저 하셨구나.
어, 포장업은 이제 성주에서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예. 아 아직도 하고 계시고.
하고, 예, 예. 예, 포장업을 하다가, 이, 아, 빨리 바꿔, 바꿔야 되겠다 싶어서, 그래, 바꿨는데, 거기 이제 한 2, 한 2년 반 정도, 2년 한 5개월 됐어요.
음. 이야, 그게 몇 년째입니까? 와, 2년 5개월 만에 이렇게 성장하신 거예요?
<laughs> 예, 예.
그 제작하는 그 기술력이 그 또 연구 개발 필요할 텐데.
노력 많이 했습니다.
와, 멋있네. 야, 어, 뭐, 야, 제대로 왔네.
예, 예. 어, 이, 이, 이 자리가, 예.
아하, 이거 싹 다 있네.
예, 예, 싹, 이 자리가 조그만
어이구야, 아따, 대단하다.
야, 이야, 어머야. 그때 그 우리가 그 강명 파크 골프 갔을 때 왜 그 차에서 이렇게
예.
맞아.
판매하는 그거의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이네, 그죠?
맞습니다. 예.
아, 먼저 아니 우리 저 대표님 요 구독자분들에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 예, 예. 제가 뭐 말을 어떻게, 아, 저, 저희는 저, 저기네, 그, 파크골프를 그 시작했는데는 약 3년 채 안 됐습니다. 안 됐는데, 지금 여러 경쟁업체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많이 앞서가는 기업이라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채도 총 여섯 가지가 이제 그 출시가 되, 되어 있습니다.
아, 요- 아하, 야,
되어 있는데, 아주 저가채는 중국채가 아주 저가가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들 때는 또 이렇게 마진이 없더라도 또 고객들을 위해서 저가채를 판매를 하고 또 고급채도 만들어졌거든요.
예, 예, 예.
약 100만 원 정도 가격치가 나오는데 요거는 아주 이제 제가 고급입니다.
어허, 야, 근데 이제 여기서 확실히 우리 대표님이 얼마나 그 사업가 기질이 있는지 알 수 있느냐 하면 제가 보통 그냥 이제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그러면 자기 소개를 하는데 이 제품 소개를 하시잖아요.
예. <laughs> 어, 예, 예.
그만큼 이 뼛속까지 아 비즈니스로 이제 무장된 기업가 그러니까 이 사업가 기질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자, 요게 지금 이제 K1부터 이제 시작하죠. 요 사실 요 밑에 이제 G1도 있긴 한데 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입문용, 보급용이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K1 이제 칼라도 있습니다.
요것도 K1 칼라입니다.
색깔에 따라서 칼라 K1, 그다음에 이제 K3죠.
예, 예.
어, K3 지금 자동차 소개하는 거 아니에요. K5고 그다음에 보면 이제
그 한국에서 만들었다고 K1, 그 K3, K5 이렇게 나왔습니다.
K7, G7.
예.
G7이 거의 이게 어, 최고급형.
최고급. 예, 최고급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200만짜리 타사 브랜드하고 비교를 해도 손색이 없는 어, 굉장히 여보 금장 무궁화 싹 들어가고 어, 와 음각으로 다 파였네 그죠?
예. 일일이 수작업입니다.
어, 이런 게 이런 게 이제 명품 디자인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떻습니까 지금 뭐 앞으로 뭐 어디까지 갈 것 같습니까?
저희들이 그 저는 뭐 이 저 포장지 사업을 하고 있다가 그 우연찮게 이 계기가 돼 가지고 그 파크골프를 시작했는데 상당히 비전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 우리가 이제 그 우리나라로서는 처음으로 공을 저희들이 한 1년 가까이 연구 끝에 개발을 했거든요.
공도 만듭니까?
파크골프 공을 지- 생산합니다.
아하, 아하.
직접 국산공입니다. 완벽한 공이라고 지금 자부하고 있거든요.
아, 어.
이 포피스입니다.
이 안에 밸런스 잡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 볼 밸런스가 저희들 특허를 내놨습니다.
그래요? 요, 요 공 두 개만 더 줘보십시오.
어, 예.
밸런스를.
예.
아하, 이게 왜냐하면은 안에 어머니의 four piece란 말은 이게 네 겹으로 쌓여졌단 말인데 그 중심이 맞기가 한번 꺼내 주십시오.
아.
이게 중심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 밸런스가 얼마나 잘 맞는지 제가 테스트를 해볼게요.
예, 예, 예. 예, 예.
제가 테스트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 딱 놔놓고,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제가 볼 밸런스 테스트가
예, 예.
제가 딱 테스트 해보면 압니다.
예, 예.
요래 딱 지금 밸런스 요거를
예, 예.
아, 이 밸런스 맞네.
아, 아, 그런 방법이 있습니까?
아, 여기 밸런스 딱 맞잖아요. 아, 요, 요래, 요래 하면 밸런스 정확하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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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힐래.
아, 아. 예.
아, 밸런스가 맞네요.
어, 맞습니까? 예, 예, 예.
예, 제가 해보니까 밸런스가.
예, 예. 아주 뭐, 뭐, 실력이 좋으시네. 그렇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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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요래, 요래 하면 밸런스가 딱, 예, 요래, 요래, 요래. 어, 어, 아이고,
어이구.
어, 참네.
밸런스가 좀 안 맞나?
아, 아, 그게 이제 바란스 때문에 그렇습니까? 어, 무슨 실력 이렇게, 어, 이런 거 처음 봤습니다.
아, 그래?
아, 예.
밸런스 잘 마신다.
요래도 밸런스. 어머니 밸런스 안 맞춰보이소, 어머니도.
아,
아이고, 난 밸런스는.
어머니는 두 개는 밸런스를 맞추죠.
나도 못 맞춰. 그래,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나는.
아이고, 참네.
어머니 두 개 또.
나는 여기 못하지, 이거. 이거.
어, 아이고, 아이고. 야, 어머니도 밸런스 잘 맞추시네.
옛날에 그 어머니는 꽁, 꽁키 했을 게 꽁키.
아이고. 아이고, 안 된다.
아, 예.
나는 못하겠다.
어머니는 주로 밸런스를 귤로 많이 맞추시죠.
어, 귤로.
어, 유튜브를 통해서 또 이렇게 또 적극 홍보도 하고 또 좋은 컨텐츠 만들고 그리고 또 우리 또 대벨즈 또 대표님 또 같이 또 어, 우리 파크 골프 인구들과 함께하는 또 건강 어, 지킴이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홍보 좀 많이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제가 우연찮게 그, 그 건강 음료수를 먹고 있는데 아주 체력이 이제
어. 예. 근데 저는 솔직하게 오늘 좀 저 대표님은 실망을 했어요.
예, 예.
이게 저 원비디가 뭡니까? 이게 예?
아, 이거, 아, 이거 예. 아.
이게 아니잖아요. 이게 지금 여기 저 오늘 같은 날은 원비디가 있으면 안 되고 니어 프로틴이나
어, 나는 이렇게 촬영한 줄 몰랐습니다.
그나마
니어 프로틴이 이게 뭐 이게 아 이게 아니잖아요.
자, 이거 한번 봐봐라.
이게
아 그나마
어.
유사기온 이 세팅이 잘못됐다 이게.
우리 그 저 우리 불- 다음에는 불가리아에서 온 거 그런 거 세팅해
아니 그게 아니고 데벨즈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거 많이
이거 우리 대표님
아.
벨지.
몇 개 있잖아. 이게 지금 이래가지고 차량 자체가 아니 어떻게 생각하시면 이 데벨즈 대표님 일부러 이게 전부 오늘 촬영 경비 제작비 전부 데벨즈 대표님 다 들어가는 하다못해 앞에 딱 뭐 저기 니어 프로틴이나 성교 아, 아 있네 있네.
맞습니다. 그래 말입니다. 저, 아니 그래 생각이 생각이
근데 빨리 퍼뜩 바꿔야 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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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LS인데 아이고 참네 진짜.
그러니까 열심히 지금 팔고 있어요.
진짜 바꿔놓을 거예요.
아이고 참 이래야 되지.
예.
아 우리가 끝까지 생각을.
아이고
자, 한 개, 한 개 더 봐라. 먹어봐라.
생각해보니 그렇지.
예.
음. 아이고.
아, 나 오늘의 단백질은 뭐 하나로 끝난다.
이거 하나로 뭐 끝났습니다. 예.
그럼 어머니 뭐 어디 됩니까? 채를 뭐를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까?
아, 채는
첫 스타트를 지금 아무것도 지금 없는 상태에서 지금
지금 뭐 저가채도 이제 뭐 G1, K1, K3 뭐 쭉 있는데 처음 시작하면 우리가 K5가 그 우리나라에서 지금 굉장히 많이 팔렸습니다.
음. 예. 음.
약 한 만 한 이천 개 정도 팔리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되고 있는데 이 채를 갖고 처음 시작하면 우리가 메인이 K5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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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K5인데 이 채 하나 갖고 있으면은 그 이제 평생을 그 채 바꾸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채가 K5라고 그렇게 판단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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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니 이거를 근데 지금 여기 지금 상황이 지금 애매한 어떤 그런 그 무언의 기류가 흐르는 게 어떤 기류가 있냐면 어, 어머니가 지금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이제 시작하는데 지금 딱 요 기류가 뭐냐 저 딱 말씀드릴게요.
예, 예.
우리 대표님, 저 그다음에 요 또 피닉스파크 대표님인데 속으로 아 이마 까지게 채 하나 한번 내가 협찬을 해야 되겠다 마음이 있고 나는 사드려야 되겠다 마음이 있고 대웰즈 사장님 아니다 내가 협찬해야 된다 마음이 있고 어머니는 아이고 막 까지 거면 내 돈으로 사쁘냐는 마음이 이거 요렇거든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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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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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요렇게 왜 정리가 돼야 되겠습니까?
어, 교통정리를 하긴 해야 되겠네.
교통 정리를 해야지 애매하고 교통 정리가 돼야 K3D가 되든 5가 되든 7이 되든 이게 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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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내가 봤을 땐 그 교통 정리를 우리 대표님이 시원하게 한번 해주시면 뭐 어떻게 정리할까요?
예, 예. 오늘은 뭐, 그, 이렇게 뭐, 대표 대표님께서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또 우리 회사 또 이렇게 PR도 해주시고 선전도 해주시는데 홍보를 해주시지 않습니까?
예.
네네.
해주시는데 뭐 제가 뭐 기부를 하죠.
이야, 이- 이야.
아! 최고 최고 최고.
예.
박수.
예, 예.
야,
아이고
야, 그러면 대표님이
그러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잠깐만요.
아니, 그, 여기, 그, 여기 이렇게 박스에 좀 넣어가지고 하는 걸로 박스 좀 갖고 온다.
이게 지금 K
예.
아
박스
근데 그거 딱
진짜.
한 박스 하나 더.
정말 아유 감사 일단 감사드리는데 솔직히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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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지만은 저희 어머니 타는 차가 K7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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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K7입니다. K7입니다.
예, K7을 타 해필 또 K7을 타고 계세요.
K7이라고요. 예. 아, K7.
예.
K7. 어, K7을 그럼 드릴까? 어, 그렇게 하죠. 예, 예.
저기 아니 뭐 꼭 그 차하고 차하고 일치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제가 아유 아니 대표님
예. 아유, 뭐, 뭐. 저기 맞아야 되겠죠. 예, 예, 예. 예.
야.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아,
아이고.
아니 내 일로 못 보, 이쪽으로 못 보겠다.
야 어머니 그러니까 차를 봐라 K5를
부담스러워.
아,
어.
탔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
아, 예.
K7을 타기를 잘했네.
어차피 할 거
아이고 마 됐다
아이고 진짜.
시원하면 시, 시원하게 해야 되겠다.
마.
이래서.
시원.
예, 예.
아니,
박수!
예.
이 어머니 요거 요렇게 채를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가방하고 이런 액세서리는 제가 사겠습니다.
가방을. 그러니까.
아하
예, 예.
에헤이.
제가 사겠습니다.
야
예, 예.
K7이다 와.
K7입니다.
예.
아, K7.
K7.
차하고 맞이게 궁합도 맞고.
차도 K7인데 내 차가.
그러니까 딱 이름이 딱 보는 순간
예.
예.
그래가 뭐 아유 뭐
그 순간에 한 20만 원 올라가 붙대.
그러니까 순간에 어머니가 차를 그래 K7 안 탔으면은 예.
아, 예.
이야, 내가 낫지만은 잘 났다.
그러니까요.
하나 셋 식스.
좋아요.